아치. 할아버지 우승해서 꼭 챔피언 하세요. 화이팅!
할아버지, 왕자왕자 진출 축하드리고 화이팅하세요.
이번에도
저희가 응원할게요.
응원할게요.
남해 용왕 우연 득병하여 아무리 약을 써도 백약이 무효라. 이때 용왕 꿈에 신령 나타나 토끼의 간이 제약이라 일러주니 이 말들은 용왕 별주부에게 명하기를 토끼를 잡아오너라 하니 이 말들은 별주부 말하기를 난감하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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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감하네. 세상이 어디요 육지가 어디요 토끼가 누구요 어찌 생겼소 그놈의 간을 어찌 구한단 말이요. 난난난난난난난난난 난감하네. 돈 실수 명예 실수 벼슬도 실수 세상에 나가기는 더욱더 실수 어찌 저 험한 세상 간단 말이요. 아이고 불쌍한 내 신세야. 허허 난감하네. 어찌했든 이리 하여 별주부 세상에 나왔는디 정신없이 토끼를 찾아 헤맬 적의 어느 날 저 멀리 코는 오똑 귀는 쫑긋 입은 방긋 아 저놈이 바로 토끼렸다. 이에 별주부는 말이 아이고 태선생 정말 반갑소. 나는 용궁 쏜 별주부이요. 용왕님께서 큰 상 주신다 하니 자자자자자자자자 용궁 갑시다. 거리엔 산의 진이 넘쳐나고 건물은 모두 황금으로 지었고 게다가 벼슬까지 하실 것이니 나와 용궁 가서 부귀영화 누립시다. 이에 토끼가 하는 말이 오호호호호 싫다 이놈아.
오 남해 용왕 우연득병하여 아무리 약을 써도 백약이 무효라. 이에 토끼에게 토끼의 간을 구하라 하니 이 말들은 별주부 말하기를 오호호호호 난감하네.